네, 안녕하세요. 굿머니입니다. 자, 오늘은 경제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요. 어, 지금 금리가 제가 앞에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연준의 금리 정책은 정치적 목, 목적입니다. 최근에 잭슨홀 미팅이 있었죠. 음, 별말 없었어요. 예, 시장도 뭐 그렇게 크게 요동치지 않았고 <clears throat> 그냥 원론적인 얘기 했죠. 어, 한데 이 물가 때문이냐, 물가 때문이 아니라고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실업률 때문이냐? 실업률 때문도 아닙니다. 제가 오늘 이 이십오 년 역사를 통해서 경제 지표를 제가 가져왔거든요. 한번 다 맞춰볼게요. 과연 금리 정책이 물가 때문이냐, 실업률 때문이냐? 절대 아니다. <laughs> 항상 물가 잡으려고 했던 적이 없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실업률 때문이냐? 그것도 아닙니다. 예. 그냥 핑계예요, 핑계. 예. 핑계 댈 게 없으니까 그냥 핑계 대는 거고. 지금은 물가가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정말 좋은 핑계죠. 하지만 내년에, 예, 내년 이월 이후에 금리 인하할 거예요. 음. 그리고 우리나라는 시티은행에서 팔월 달에 금리 인하한다고 그랬는데 틀렸죠? 예, 말 바꿨습니다. 그 김진욱 씨, 예, 이름도 기억해요. 그 사람이 내년 오월로 말 바꿨습니다. 예. <coughs> 근데 우리나라는 미국이 내리고 나서 내릴 것 같아요. 제 예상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잭슨홀 미팅에서 파월, 파월 물가 여전히 높다. <laughs> 아니 지금 이 인플레 목표가 이 퍼센트라고 그러는데 삼 점 이 나왔거든요. 음, 그리고 이제 구월 달에 또 나오겠죠. 음, 삼 점 이가 나왔는데도 아직도 높다. 지금 여, <laughs> 필요하면 금리 더 올릴 거. 이거는 그냥, 어, 그냥 센 발언을 한 거지. 저는 안, 안 올릴 것 같아요. 오 점 오에서 안 올릴 것 같거든요. 오 점 오에서 동결할 것 같고, 연준이 보는 물가 지표는요, 이렇게 크게 세 가지입니다. 어, 우리가 지금 모두 다 보는 이 헤드라인 씨피아이죠. 소비자 물가지수. 그 다음에 근원 소비자 물가를 봐요. 어, 이걸 코어 씨피아이라고 하는데, 어, 이걸 보고, 이거는, 어, 식, 학, 식품하고 에너지, 변동성이 큰 에너지를 뺀 겁니다. 근원 소비자 물가는. 그 다음에 이제 개인 소비 지출이 있어요. 피씨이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우리, 우리가 실제로 돈을 쓰는, 예, 소비자 입장에서, 어, 그런 물가를 잡는, 예, 그런 거거든요. 그걸 또 근원으로 본다. 예, 그래서 이 세 개를 제가 금리하고 비교를 해드릴게요. 한번 만나보세요. 직접. 어. 연준이 이걸 왜 보냐? 이 뉴스 기사 보세요. 어, 금리 인상을 멈추는 두 가지 지표, 피씨이와 씨피아이. 이 기사가 그래요. <laughs> 자, 어떤 지표가 더 중요하냐? 당연히 두 지표 모두 중요하지만 제롬 파월, 제롬 파월이, 어, 피씨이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다. 이게 핑계 대는 거죠. 어, 뭐, 뭐, 뭐 물가 얘기하다가 피씨이 물가가 더 중요하다 뭐 이래버리니까 다 아니에요. 어, 다 아니니까 한번 보세요.
자, 일단 이걸 보시기 전에 금리하고 물가, 실업률하고 물가가, 금리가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일단 제가 알, 어, 설명해드리고, 어, 쉬우니까 설명해드리고 넘어갈게요. 자, 물가와 금리는 같이 움직입니다. 물가가 높으면요, 금리를 올려요. 그래서 경기를 진정시키고, 자, 물가가 내려가면 금리를 내려서 경기를 부양시킵니다. 이거 너무 쉽죠? 같이 움직인다, 물가랑 금리는. 자, 근데 실업률과 금리는 다르게 움직인다. 반대로 움직인다. 실업률이 높으면은 금리를 내려서 고용을 촉진시킵니다. 음. 왜? 이제 투자죠, 투자. 예, 투자를 촉진시키는 거죠. 돈 빌려서 투자해라. 그러면 일자리가 늘어날 거 아닙니까? 예. 그 다음에 실업률이 내려가요. 그러면은 금리를 올립니다. 지금 상황이에요, 이게. 이게 지금이다, 지금. 그래서 고용을 진정시킨다. 돈을 못 쓰게 해서 투자 못하게 하는 거죠. 음. 자, 이제 씨피아이부터 봐볼게요. 소비자 물가지수. 음, 헤드라인입니다. 자, 미국의 기준금리 보세요. 지금 이 육 퍼센트, 육 퍼센트, 오 퍼센트 이상을 올렸던 적이 세 번 있어요. 이렇게 세 번 있는데, 보시면은, 어, 이천 년도에서 이천일 년도 사이, 이천일 년이거든요, 얘가. 어. 그리고 이천오 년부터 이천칠 년까지입니다. 이천칠 년. 그리고 여기는 이제 코로나, 어, 지금이죠. 자, 근데 보세요. 이 소비자 물가지수를 핑계를 대려면 이 소비자 물가지수대로 움직여야 되거든요. 자, 근데 봐보세요. 이천 년에, 이천 년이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천일 년에서 이 년이거든요. 이때가 물가가 삼 퍼센트 위로 올라갔어요. 어, 삼 퍼센트 위로 올라갔다. 근데 보시면 금리 이렇게 내리죠, 쭉. 어. <laughs> 이게 이천 년에서 이천일 년이거든요. 자, 이천 년에서 물가 이렇게 올랐어요. 올랐다가 이천일 년까지. 근데 왜, 왜 쭉 내리죠? <laughs> 삼 퍼센트인데. 예. 이 퍼센트가 목적이, 목적이다. 어. 그런 핑계를 댈 것 같아서. 자, 이제 넘어가 봅시다. 그리고 이 지금 이 빨간 줄 보세요. 이 빨간 줄이 삼 퍼센트예요. 삼 퍼센트 아래면은 이, 이 퍼센트대니까 이 위로 넘어가면은, 위로 올라가면은 이 빨간색으로 지금 표시되어 있는 데가 다 오른, 오른 데거든요. 이러면 물가를 올렸, 아, 금리를 올렸어야 되죠. 자, 왜? 물가가 삼 퍼센트 이상으로 올라갔으니까 이 퍼센트가 목표라면서요. 자, 봅시다. 자, 이천오 년부터 이천십 년. 이거는 좀 길어서 요 위에, 요 위에를 보세요. 위에를 확대시켜 드릴게요. 자, 이천오 년에서 이천십 년 물가다. 여기가 이천오 년입니다. 이천오 년 시작이고, 여기가 이천십, 이천십일 년 시작하는 부분이에요. 자, 보시면 삼 퍼센트를 넘긴 게, 어, 이천오 년 한 중순? 어, 한 중순부터 이 정도, 요 정도 돼요. 그리고 아래로 이 퍼센트, 이 퍼센트대로 내려갔죠? 그러면 이천육 년이라고 볼게요. 어. 그리고 이천, 이천칠 년 말? 아, 이천칠 년 말에서부터 여기가 이천구 년이죠. 이천구 년까지 한번 봐봅시다. 이천구 년까지 살짝 올랐어요. 어, 오 퍼센트 밑이죠. 그래도 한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여기가 오 퍼센트니까 오, 여기 최고점이 오 점 팔입니다. 오 점 팔까지 물가가 올랐어요. 뭐 지금보다야 뭐. 어. 근데 봐, 봐, 자, 자, 금리 봐보세요. 이천육 년이죠. 자, 이천육 년에 예, 올렸습니다. 예, 올렸는데, 자, 언제부터 올려요? 이천오 년부터 이렇게 쭉 올립니다. 어. 왜? 물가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높다는 거예요. 이천오 년부터. 그래봤자 오 퍼센트대죠. 오 퍼센트대 물가입니다. 오 퍼센트대 물가. 자, 근데 이천칠 년도에 이렇게 아래로 내려오거든요. 어. 이천팔 년에 금융위기 터졌잖아요. 어. 근데 이 퍼센트 물가로 내려옵니다. 근데 안 내려요. 안 내렸다가 이천팔 년도에 물가가 이렇게 높아요. 높아져요. <laughs> 이천구 년까지. 물가 높은데, 높죠? 근데 왜 내리냐는 거죠? 쭉 내리잖아요. 어. 쭉 내리고 이천십육 년까지 계속 제로금리입니다. 안 맞잖아요. 높으면 계속 올렸어야죠. 계속 이렇게 갔어야 돼요, 금리가. 근데 이천팔 년 금융위기 터지니까 쭉 내립니다. 이천구 년까지. 안 맞아요. 물가 지표랑 안 맞아요. 어디만 맞냐? 지금 여기만 맞아요, 여기만. 자, 근데 보세요. 지금, 지금, 여기 지금이잖아요? 자, 지금 삼 점 이가 나왔어요. 삼 퍼센트 이제 거의 이 퍼센트 아래로 내려갈 건데, 자, 근데 금리는 지금 변동 없죠. 내릴 기미가 없습니다. 왜? 물가가 이렇게 내려왔는데 왜 금리는 계속 오르고 있죠? 물가 내리면은 같이 움직이게 되잖아요. 금리 내려가야 되는데 지금 물가는 내려가고 있는데 금리는 계속 오르고 있, 오르고 있는. 이거 안 맞아요. 자, 그래. 소비자 물가지수는 안 볼 수 있고 다른 걸 볼 수 있다. 근원 씨피아이를 한번 봐봅시다. 근원 씨피아이. 우리 한번 근원 씨피아이를 봐볼게요. 자, 근원 씨피아이를 잡기 위해서 금리를 올리는 거냐? 자, 근원 씨피아이가 삼 퍼센트 넘었던 적이 없어요. 어, 넘었던 적이 없다. 여기 살짝 있어요. 살짝 거친 게 하나 있어요. 그 밑으로는 다 이 퍼센트대입니다. 근데 이때 왜 올렸죠? 어. 근원 씨피아이 잡, 잡을 거냐? 파월이 원래 근원 씨피아이 본다 그랬어요. 근데 지금 어, 사 점 칠? 뭐 이렇게 나왔는데 왜, 왜 올리죠? 그럼 이때는 왜 안 올렸지? 예. 이때는 그러면은 근원 씨피아이가 낮은데 금리 왜 올렸습니까? 어, 피씨이 물가가 중요하다? 자, 그럼 피씨이 물가를 봐봅시다. 어. 피씨이 물가 사 퍼센트? 자, 삼 퍼센트 아래입니다. 올라왔던 적이 없어요. 이번만 있지. 그런데 금리 보세요. 왜 이때 올렸습니까?
아니, 파월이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요거라면서요. 파월이 뭐 계속 의장한 건 아니니까 과거 의장들은 그럼 이걸 안 봤나? 파월만 이걸 보는 겁니까? <laughs> 아니, 금리 결정을 열두 명이 하는데 파월 혼자 그냥, 그냥 바지 사장이에요. 예. 투표를 하기 때문에 사실상 뭐 혼자 결정하는 것도 아니고요. 왜 올렸냐는 거죠, 이때는. 어, 삼 퍼센트도 안 올랐는데. 안 맞죠? 어. 자, 실업률 봐볼게요. 그럼 실업률 때문이냐? 실업률은요, 사 점 오가 기준이에요. 사 점 오보다 높으면은, 어, 이제 실업률이 높다. 이렇게 하고, 사 점 오보다 낮으면, 어, 낮은 실업률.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게 중립이죠. 사 점 오가. 자, 근데 제가 좋게, 어, 마음을 넓게 써서 오 퍼센트로 잡아줬습니다. 자, 오 퍼센트를 넘었던 적이 언젠가 보세요. 지금 제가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하는 부분 있죠. 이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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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랑 겹치는 겁니다. 요 날짜랑. 자, 보세요. 이천 년에서 이천일 년이니까, 어? 낮네? 실업률이 낮는데? 왜 금리를 이렇게 올렸을까? 어? 자, 이천팔 년도, 얘가 이천팔 년이에요. 이천팔 년에서, 어, 이때 금융위기 터져가지고 실업률이 쫙 올라가죠. 어. 근데 쫙 내리죠? 어. <laughs> 그럼 여기는 왜 올렸냐는 거지? 어. 실업 이천칠 년부터 시, 자, 이천오, 이천, 그러니까 육, 칠, 팔, 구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이천팔 년에서 이천구 년이거든요. 어. 팔 년에서 아마 구 년 사이가 여기가 맞-, 맞아요. 자, 금리 계속 높거든요. 이렇게 쭉 올라갔다가 천천히 떨어지잖아요. 근데 이 금리 보세요. 여기 올렸다가 쭉 내리죠. 어. 요거 하나 맞았네. 어? 요거 하나? 어, 실업률 핑계 될 수 있겠네요. 요 정도 실업 핑, 핑계 될 수 있죠. 자, 근데 보세요. 여기가 요, 아, 요 빨간색 부분 보이시죠? 여기가 오 퍼센트 아래 지점입니다. 여기서 오 퍼센트 아래에서 삼 퍼센트대, 예, 삼 퍼센트대 실업률이거든요. 그러면은 실업률이 아까 낮으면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금리를 올린다 그랬죠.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 년 사이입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 년. 자, 낮으니까 얼마까지 올렸어요? 이 점 오. 이게 중립금리입니다. 어, 지금은 고금리인 거고요. 안 올렸다. 어. 실업률이 낮은데도 불구하고 금리를 올렸어야 되는데 안 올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코로나 터지고 나서부터 실업률이 갑자기 쫙 올라가니까 금리를 또 다시 낮추죠. 어.
이제 보이시나요? 음. 말이 안 된다. 어. 그러니까 물가 잡는다? 실업률 때문이다? 핑계입니다. 예. 그때마다 핑계가 좋게 되는 거지. 항상 제가 앞, 앞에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정치적 이유다. 왜? 이 대통령 출마, 대통령 대선이 있을 때는 항상 정치적인 목표로 금리 정책을 씁니다. 그래서 미셸 오바마를 제가 말씀드린 거고, 자, 그 다음에 왜 내년에 그럼 금리 인하하냐? 제가 연준의 주인이 뉴욕 그 연방준비라고, 연방준비은행이라고 그랬잖아요. 이 총재가 그랬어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나 금리 인상 예상한다. 근데 최근에 보세요. 팔월 달 기사거든요. 어, 이번 달 기사예요. 윌리엄스 최종금리 가까워. 내년 금리 인하 가능. 어. 자, 구월 추가 인상 유보적. 구월 인상 안 한다는 거예요. 어, 구월 인상 안 하고 구월 달에 회의가 있거든요. 어. 아, 올해 쭉 안 할 거예요. 오 점 오에서 멈출 거고 내년에 인하한다. 연준의 주인이 이러고, 이러고 이런 얘기 하네요. 아, 파월은 바지 사장이고. 자, 이제 보셨죠? 아, 안 맞아요. 어. 실업률 때문이다. 그러면 다 맞아야 될 거 아니에요. 아, 안 맞는다. 물가도 아니다. 그러니까 이거 정치적인 목표지. 어, 너무 이제 내년에 금리 인하하니까 음, 좀 버텨야 됩니다. 아, 올해는 좀 힘들 것 같아요. 아, 저도 전세 맞추는데 참 힘들고, 그래도 우리나라는 삼 점 오에서 안 올리고 있어요. 어, 우리나라도 내년에 내릴 것 같은데 올해는 일단 최대한, 최대한 버티는 게, 예, 가장 좋지 않나, 예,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는, 어, 우리 말 바꾸신 씨티엔의 김진욱 씨에 대해서, 어, 제가 또 정리해서 올리려고 생각하고 있, 있으니까 <laughs> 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